안녕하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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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부터 난미물개 먹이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우두머리 낭금이, 둘째 둥이, 막내 똥이까지 총 세 마리의 친구들이 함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먹는 먹이로는 고등어, 오징어, 양미리를 먹고 있고요. 그 중에서 고등어를 제일 잘 먹어서 주로 먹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예민해서 매우 덥거나 그날그날 먹이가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먹이를 바로 거부해버려요. 그래서 혹시나 먹이를 잘 받아먹지 않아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 친구들 이름은 난미물개이고요. 만방물개라고도 부르며 우리 친구들의 평균 키는 수컷은 백팔십 센티미터, 암컷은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땅은 그리고 몸무게는 수컷은 백오십 킬로그램, 암컷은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방금 저리로 가. 가.